야, 오늘 노는 날이었어?
오늘 오월 오일이잖아. 어린이날이잖아.
여기 오면서 뭔가 거리에 사람들이 없는 거야.
오늘 지하철에도 사람 하나도 없어. 지하철에 사람이 일도 없었어. 출근 시간인데.
넌 그럼 앉아서 왔어?
아니, 그렇다고 앉아서 오진 못해.
그러면 아무도 없는 게 아니잖아.
어?
그거는 사람이 있는 거잖아.
아무도 없는 게 아니고 아무도 없는 것처럼 없었다.
이거 사람이 아무도 없었잖아.
과장법이잖아. 너는 과장법하고 팩트를 구분을 잘 못해.
과장법이 아니 과장법이 좀 너무한 너무한 과장법이다.
너 과장법 안 배웠어?
아, 사람이 너무 없었어. 별로 없었어. 이 정도랑 아무도 없었어는 너무 갭 차이가 커.
내가 아무도 없다 했어?
어, 아무도 없다 그랬어. 근데 네가 못 앉았대. 그러면은 의자에 이미 사람들이 이렇게 빼곡히 했고 그건 아무도 없는 게 아니야.
내가 아무도 없다 했다고?
어, 그랬어?
아니야. 나는 사람이 많이 없었어. 이 정도의 뉘앙스였지. 내가 아무도 없었다라고 이야기했으면 그것은
말을 알았어. 아무도 없었는 거잖아.
중요한 것은 나의 그런 과장법적인 표현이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말꼬리를 잡고 물고 늘어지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지금 사람들은 쉬는데 우린 일하러 나왔기 때문에 집중을 못하고 있다는 뜻이야.
그렇지.
저쪽에 지금 당장 가서 작업 시작을 해야 되는데
<laughs> 저기 의자에 앉는 시간을 지연시키고 있지.
<laughs> 계속 계속 서로 말꼬리를 물어 제끼면서 의자에 앉는 시간을 지연하고 있잖아.
<laughs> 그렇지. <laughs> 그렇지. 뭐 오는데 거의 나 혼자 막 오고 있는 거야. 진짜 이거는 나 혼자 왔어. 너처럼 의자에 다 사람들이 앉아있는 그게 아니고.
하지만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의 행실이 중요해.
그 사람들은 그럼 출근하고 있지 않는 느낌이었어?
출근 복장이 아니니까.
그럼 나들이 복장이었어?
완전 놀러가는, 어? 딱 봐도 어, 저 사람 놀러가는데 그 뭐냐? 그 뭐냐? 돌돌이 어, 돌돌이 여행 가방 막 그런 거 트렁크 가지고 마치 인천공항에 가느냐.
여행 가방! 어, 트렁크 가지고 인천공항 갈 것처럼. 그럼 우리도 인천공항에 가.
왜? 또 지금 또 막 말꼬리를 붙잡고 쓸데없는 얘기 꺼내고 저기 가서 우리 앉아야 되는 사람이야. 앉아서 이러고 있어야 되는 사람이야. 근데 이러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다른 사람들의 행동으로 인해서 놀러가는 행동으로 인해서 우리의 집중력이 흐트러졌다.
는 그치, 우리의 뭔가 우리의 자, 어, 우리의 작업 의욕이 지금 상당히 저하되었다.
상당히 저하되어 있다.
우리의 작업 의욕은 고갈되었다.
고갈은 아니고 저하. <laughs> 고갈은 일도 안 남은 거야. 저기 도저히 나는 가서 키보드 하나 칠 수 없어가 고갈이고, 저하되었다는 아 하기 싫어 이 정도가 저하된 거고.
나는 그럼 맞게 표현했어. 나는 고갈되었어. 그러니까 우리도 놀러를 가!
놀러가!
놀러 가자!
나가! 나가! 놀러가!
나한테면
마음은 아 빨리 작업을 해야지. 그런데 나의 뇌가 놀러가는 사람들을 자꾸 떠올리게 만들면서 나의 작업 의욕을 저하시키고 있다.
네 뇌가 일을 해야지라는 이성을 담당하고 네 마음이 아 놀고 싶어라는 감성을 담당하는 게 아니고 뒤바뀌었어?
아니야. 내 마음은 아 일하고 싶다라는 감성을 담당하고 있는 거야. 근데 뇌가
놀고 싶다는 이성을 담당하고 있다.
아니 사람들은 놀러 가는데 어 논리 프로세스가 사람들은 놀러 가는데 너 일할 거니?
그런 논리 프로세스. 나는 어떤 논리적인 질문을 봐.
라는 어떤 논리를 자꾸 주입을 하고 있는 거고, 마음은 아니야 우리는 일을 해야 돼 라는 어떤 감성적인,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어. 사람의 마음은 실체가 없잖아? 하지만 우리의 뇌는 실체가 있잖아? 우리는 실존주의를 따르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놀러를 가야 되는 거야.
나는 이성적인 사람이니까 놀러 가!
그렇지. 놀러가!
놀러 가!
놀러가!
놀러 가!
놀러가!
놀러 가!
놀러가!
놀러 나의 마음이 자꾸 일을 해야 된다고. 시간이 없어! 일을 해야 돼! 어, 빨리 편집을 해야 돼!
근데 너는 원래 마음의 소리를 따르지 않잖아. 너의 뇌와 너의 논리와 너의 이성을 따르는 사람이다. 그러면 결국 결론은 어떻게 도출돼? 놀러를 가야 한다. 우리도 다른 사람들처럼.
아니야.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돼. 다른 사람들처럼 노는 게 아니야. 우리는 어떤 영감을 받기 위한 그게 필요한 거야. 그게 필요하다고 나의 뇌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갑자기?
어?
아까까지는 영감의 영자도 생각 안 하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그게 필요한 거였던 거야. 예를 들어서 뭔가 나의 몸이 단 게 필요해. 당이 필요해. 그럼 단 게 먹고 싶잖아.
응. 그치?
그거랑 똑같은 거야. 나의 뇌가 나는 지금 너무 영감이 필요해 라고 신호를 보낸 거야. 그래갖고 내가 자꾸 밖으로 싸돌아다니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너의 뇌가 지금 필사적으로 나갈 이유를 찾아낸 거네.
음. 놀러 가는 게 아니야. 놀러 가는 게 아니고 영감을 받기 위해서 뇌가 자꾸 마치 단 거 먹고 싶어서 당을 찾듯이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나의 마음이 놀러 가고 싶은 게 아니야. 뇌가 놀러 가고 싶다니까? 뇌가 놀러 가고 싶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놀러 가고 싶은 게 아니야. 정정을 할게. 밖으로 나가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은 영감이 필요해.
아니 나,
나는 영감이 필요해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나 네 말을 듣다가 지금 집중력이 굉장히 좋아해서 몽롱해지면서 아니 놀러 가!
<laughs> 아무튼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영감을 얻으러 가!
그치! 영감을 얻으러!
영감을 얻으러 가!
우리는 이케아에 가는 거잖아.
그치? 왠지 어린이와 함께 이케아에 어린이날 가진 않을 것이다.
어린이날 어린이를 데리고 이케아에 가서 가구를 본다?
어. 굳이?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지금 현명한 장소 선택을 한 거냐.
치밀하게 와. 그치?
영감을 받기 위한. 어린이날 이케아에 가서 가구를 살 리는 없을 테니까.
아, 근데 가구가 급하게 고장이 났어. 부러졌어. 하필 어린이날.
그럼 빨리 사고 가겠지.
아하.
그런 사람이 한둘이겠어?
한둘이겠어는 한둘이 아니란 뜻이야. <laughs> 되게 많을 거란 느낌이잖아.
<laughs>
어린이날 가구 부러져서, 어린이날 가구 부러져서 가구 사러 이케아 간 어, 어린이 데리고 <laughs> 뭐가, 뭐가 잘못 들었어?
아, 잘못, 야, 봐봐. 야, 야, 네가 잘못 들었어. 그런 사람이 한둘이겠어? 가 아니고 그런 사람이 한둘이겠어.
그렇게 말했어. 아니야, 내리지 않았어.
아니야, 그런 사람이 한둘이겠어.
끝이 올라갔어. 끝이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되지 않았다. 꺾이지 않았어.
그런 사람이 한둘이겠어 하고 나는 마침표를 찍었다는 거지.
그런 사람이 한둘이겠다?
어, 한둘이겠다.
한둘밖에 없겠다?
한둘밖에 없겠다.
나중에 보자. 끝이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
그런 사람이 한둘이겠어? 한둘이겠어?
야, 가서 뭐 살지는 언제 얘기해?
우리가 옛날에 이케아에 살 게 있었어. 그냥 단지 영감만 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현명한가 하면,
그치? 우리가 실리적인 목적도 챙기는 거잖아.
어, 우리가 얼마나 현명한가라고 하면 실리적으로 우리가 가서 <laughs> 우리가 가서 어, 카, 아, 파, 카페트 사기로 했잖아.
<laughs> 어, 변명이 너무 길어. 뭐 살지 모르잖아.
그리고 아주 저렴한 좀 큰 테이블이 있으면 하나 사야 돼.
그리고 자질구레한 물건들을 담을 수 있는 싼 통이 있으면 그것도 사고 싶어.
뭐 사지 또? 뭐, 뭐 살라 했는데. 아. 어, 나 건전지!
무슨 건전지?
에이에이.
이케아 건전지도 팔아?
바로.
그래? 비싸면 어떡해?
안 비싸. 저번에 저번에 가서 봤어.
다이소가 더 쌀 거 아니야?
안 비싸.
다이소보다 싸?
모르지 그거야.
다이소보다 싸면 사줄게.
다이소 얼만데?
몰라?
<laughs> 근데 어떻게 알아?
<laughs> 나는 내 물건 하나 살 게 있어.
뭐?
지금 화장대가 따로 없어. 책상에다가 요 옆에다가 화장품 함 같은 걸 내가 만들어놨단 말이야. 거기다가 화장품을 넣고 있었는데 요즘에 화장품이 거기를 이제 넘, 넘어서서 내 책상에 이렇게 이렇게 널브러지고 있는 거야. 넘쳐서 이렇게 막 나왔어. 그래서 그런 거를 수납할 뭔가 화장품 수납함이 필요하다.
미안하지만 네 화장품 수납대를 산다는 거잖아. 뭔가 사람 화장품 수납함 그건 살 수가 없어.
그렇지, 화장. 그렇지. 왜?
그거는 개인적인 물품이잖아.
왜 집에는.
근데 지금 우리는 공적인 어떤 일을 하는 거잖아. 근데 공적인 일에 지금 공적인 물품을 사는 자리에 개인적인 물품을 산다? 그거는 안 될 말이야.
그래, 그럼 넌 사지 마. 넌 개인적인 물품 가서 사지 마. 나는 살게.
이것은 내 나만의 일이다? <laughs> 이거는 공적인 일에 사적인 물품을 사는 것은
<laughs> 그렇지. 그런 어 사지 않겠다는 너의 신념을 내가 방해하진 않아. 너의 신념을 계속 지켜.
그것은 나의 신념이다?
그렇지, 너의 신념이니까. 나는 그런 신념이 아니고 나는 사는 신념이니까 난 사고.
너는 공적인 일에 사적인 일을 섞어도 된다? 공적인 일에 사적으로 해도 행동을 해도 상관이 없다?
뭐 그것은 정도가 정도가 있지만 사람은 어느 정도 유연성이 필요하다.
이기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간 김에 굉장히 짧은 일 분 정도의 시간을 내서 내 화장품함을 사는 것은 문제없어.
지금 너 딱 얘기했어. 일 분이라고 얘기했어. 일 분, 일 분 안에, 아니야.
그것은 과장법이야.
일 분 안에 딱 타임 어떻게 딱 시작해. 지금부터 땅 해서 일 분 안에 화장품을 골라야 돼.
나, 내가 <laughs> 아니야, 나 오 분이라 그랬어.
네가 말한 거야. 이거는 나의 신념이 아니야. 네가 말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오 분이라 그랬어.
네, 끝났어. 이미 끝났어. 딱 일 분, 일 분 안에 너의 화장품, 화장품 수납함을 너는 일 분 안에 고른다고 네가 일 분 안에 일 분의 시간을 내서 고른다고 얘기했어.
아니지. 아니야. 내가 말한 건 고른다가 아니고 일 분이면 산다.
그러니까
이거를 딱 잡아들고 내 품에 안기까지 일 분이면 된다는 뜻이야.
너무 구차하지만 이미 끝났어.
<laughs> 아, 난 구차한 사람 되고 내 화장품 수납만 고를 거야.
이미 너는 너는
나는 그냥 구차한 사람 될 거야. 나 구차하다. 그래, 구차하다.
<laughs>
나는 구차하기 짝이 없다.
구차한 사람이 되면서 너는 그걸 고르겠다?
어. 그렇지. 나는 구차한 사람을 대면서 내 수납함을 잘 고를 것이다.
아무튼 넌 구차한 사람이 됐어. 오늘부로 넌 구차한 사람이야.
아, 오늘 하루 구차해. 매일 구차하지.
그것도 또 하루야?
<laughs> 오늘 하루만 구차해. 임시 구차. 알겠어? 임시 구차.
임구.
어, 임구야. 너도 너의 신념이 그렇다고 하였지만 한 가지 정도는 <laughs> 사고 싶은 게 있으면 <laughs>
나, 나도 오늘까지만 신념이야. <laughs> 나도 오늘까지만 신념.
오늘 임시 신념이야, 너도.
어, 이, 임신. <laughs>
<laughs> 아니, 임시는 너무 헷갈리잖아. 임념.
임념. 아무튼 나도 오늘 하루만.
임념. 도착해서 이제 아이스크림을 먹어. 나의 계획은 도착해서 이제 아이스크림을 먹어. 그리고
너는, 너는 어디에 가.
어.
그럼 첫 계획이 뭐를 먹어야. 야, 뭐를 봐, 뭐를 골라, 막 이런 것도 아니고 첫 계획은 무조건 뭐를 먹어야.
나의 계획은 여기 도착을 했잖아 이제.
응.
그러면 첫 번째로 해물 파스타를 먹어.
여기 왜 이렇게 차가 많지?
몰라, 다들 이케아 가는 거냐?
난 굉장히 웬문인데 지금.
다들 이케아 가는 거냐? 차 되게 많은데?
어, 차가 많아 보이는데?
어디 팔십짜리가 있어? 다 만차인데? 어? 여기!
이렇게, 어, 여기, 여기 초록색 불.
일단 초록색 불이 있으니까 여기 빨리 주차를 해야지. 여기가 어디야? 대체 우린 길을 못 찾고 있네 지금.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우리나라 애기들 여기 다 모였어. 큰일 났네. 이렇게 해서 이케아 안에서 찾을 수 있겠어?
뜨는 거 있어. 관심을 갖지 말라고. 모르겠으면 권하지를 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왠지 열받아.
<laughs>